독서하시기 전에 입 주위의 긴장감 푸는 방법 빠르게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얘기했던 것처럼 아, 에, 이를 이렇게 입 크게 벌려서 입 주위의 근육을 릴렉스 시키시고요. 또 한 가지는 혀를 위로 이렇게 말아서 이빨로 물어요. 이걸 설대에 있는 부분을 꾹꾹 눌러주시면 혀의 긴장감이 빠르게 풀립니다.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혀를 입 안에서 이렇게 동그랗게 오른쪽 왼쪽 크게 굴려보세요. 그러면은 어, 입 주위의 근육들이 풀려서 발음이 정확해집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발음이 정확해진다는 건 보통 뭐 이렇게 되는 거죠. 이 잔은 내 피로 맺는 새 계약이다. 이렇게 읽어도 문맥상 다 알아들어요. 근데 약간 좀 고급진 발음. 고급진 발음은 신뢰도가 높은 발음이죠. 어떻게 하냐면은 이 자는 이, 이 이가 이게 그 전설 모음이라서 혀의 앞쪽에서 소리 나거든요. 이 자는 내 피로, 내 피로. 내는 나 이잖아요. 나, 나, 아. 이런 것처럼 입을 크게 벌리셔야 돼요. 내 피로 맺는 새, 이것도 애죠. 새 계약이다. 계약은 여이니까 계약이다. 이렇게 하셔도 돼요. 그 나 이의 애하고 너 이의 애가 발음이 나. 이거는 나는 내. 그리고 너 할 때 내는 내, 내. 이렇게 하셔도 돼요. 약간 밀듯이 내 입을 그렇게 크게 안 벌려요. 내 계약이다. 내 계약이다. 그럼 오늘 이 독서 읽어보겠습니다. 사도 바오로의 코린토 일서 말씀입니다. 형제 여러분, 나는 주님에게서 받은 것을 여러분에게도 전해주었습니다. 곧 주 예수님께서는 잡히시던 날 밤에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그것을 떼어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. 이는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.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. 또 만찬을 드신 뒤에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말씀하셨습니다. 이 잔은 내 피로 맺는 새 계약이다. 너희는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. 사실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여러분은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적마다 주님의 죽음을 전하는 것입니다.